네, 안녕하세요. 권법입니다. 오늘 게임 중에서 게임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이 도망가 친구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망가 친구들은 먼저 자, 일단 도망가 친구들은 게임 규칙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네, 그냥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이건 채팅방이고, 채팅방을 사용하시려면 1,000원으로 돼요. 채팅방 이름을 써주시고 네, 방이 꽉 찼네요. 개인전으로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전은 이렇게 팀방 이름을 안 찾아도 알아서 할 수가 있어요. 자, 4초 안에 두 마리. 그다음에 이런 덩굴 같은데 이렇게 숨으면 술래가 안 보여요. 이거는 보물상자예요. 상자 중에서 이렇게 그거를 할 수 있는 상자예요. 있어야 돼요. 이게 술래가 되면 이게 피가 조금씩 달아요. 그래서 숨어 있어야 되는데 술래가 됐네요. 이스트. 안전저주. 방금 보라색 상자에서는 뭐라고 해야 돼? 방해하는 그런 걸 할 수 있어요. 그 대신 자기한테는 방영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일단 해보시면 알아요, 이걸.
방향 저주인데 이걸 이렇게 하면 방향이 저주가 돼가지고 완전 반대쪽으로 돌아가 버려. 그래가지고 덫에 걸렸네. 저주. 이건 피저주. 피를 빨리 달게 하는. 숨어 있어야 돼요. 피가 빨리 달면 안 돼. 신지. 군. 좋아, 죽었다. 관전 나가기는 이렇게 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지켜보는 거예요. 맞다. 저희 집에 햄스터 2마리가 있어요. 그거는 다음 동영상으로 미루고. 네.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게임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친구들 중에서도 랭킹을 챔피언을 하는 거고요. 이거는 스킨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스킨을 바꿔볼까요? 그다음에 이 스킨이 있는데 이걸 두 번 누르시면 이렇게 됐을 때 모습이 나와요. 한 번 누르시면서 하고, 이거는 펫을 할 수 있는 도감. 그냥 이걸 쿠키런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상점인데 상점에서는 뭐 살 수 있냐면 이거 돈을 진짜 돈을 살 수가 있고, 이런 말 표지판 이런 것들 등. 채팅창은 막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골드로 글을 쓸 수 있어요. 이거 골드로 돈을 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아직 돈이 211원밖에 없어서 다음에 이거를 또 바꾸려면, 닉네임을 바꾸려면 5,000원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신중하게 잘 해야겠죠? 네, 적립이란 건데 적립을 누르면 아직 광고가 나오면서 이 광고 같은 게 나오면 게임 광고가 그러면 광고를 다 볼 때 이게 돈이 200원씩 올라가가지고 그렇게 돼요. 자, 여기 써는 것도 있는데 저기에 이렇게 달면 돼요. 자, 팀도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또 이게 이렇게 팀을 바꾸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돼 있을 때 안 돼요. 이렇게 팀을 바꿔줘야 돼요. 됐다. 이게 와이파이가 돼야지 해야 돼서. 여기는 그냥 3학년인, 아니, 그냥 수다방인가 봐요. 수다방 나가고 2, 2로 방 인원이 모두 찾군. 왜 캐릭터 가지고 싶어? 방을 먼저 기다려야겠죠? 그냥 이것도 있어요. 그냥 팀장님 등급대로 배열돼서 하는 건데, 아까처럼 그 방식으로 숨어주시고. 응? 잠들? 저 사람 내 스킨이랑 똑같네? 방금 잠들이라고 본 것 같은데. 잠들이라 본 것 같은데. 스킨 그렇게 막 훔치면 안 되죠? 봐봐요, 저렇게. 으. 아닌가? 뭐지? 방금 뭐 봤는데? 착각이었나? 왜, 잠들이 아닌가? 뭐야? 아, 또 와이파이가? 그놈의 와이파이가 문제네요. 아, 그리고 저희 내일 기말 봐요. 저희 학교에서 내일 기말 봐요. 점수 잘 나와야 되는데. 저 방금 차네. 다시 하죠. 저는 이렇게 맨날 두루마리 이거 뽑을 때 술래가 안 돼요. 지금은 개인 방송 시간입니다. 예? 방금 봤어.
이 상황에서 이거 말 표지판을 보내면 죽겠죠? 근데 이 도망가 친구들. 어딨어? 이겼다. 92. 네, 정립 한 번 더 할까요? 네, 그리고 이상 방송 2편 이거 도망가 친구들 2편도 마주치니까 다음 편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이상 방송을 마칩니다.